얘들아, 옆집에 이사 왔대.
뭐?
뭐? 이사를 왔. 내가 알기로는 잠깐만, 뭐 나사가 빠졌다?
이름 이상한데?
야, 약간 좀 이상한 사람들인가 봐.
그래, 엄청 시끄러워 지금.
아니, 근데 이사를 왔으면 우리한테 인사를 하러 와야지 말이야.
예의가 없네. 야, 안 되겠다. 우리가 기선제압하러 가야겠어.
좋아.
와.
뭐야, 뭐 앞장서.
뭐야, 뭐 앞장서. 빨리 빨리.
그래.
뭐야, 멋있다.
우리 모양을 간다.
왜 내가 앞장서라고? 야, 얘네 집이 너무 큰데?
뭐야, 부잣집이야.
눈에 힘 빡 떠, 알았지?
야, 쳐들어가, 쳐들어가.
쳐들어가.
뭐야?
차돌박이.
야, 타서 그냥 들어가 버려.
야, 띵동 띵동 나와 보세요. 나와 보세요.
저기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에요?
문 열어, 문 열어.
아니 왜 남의 집을 이렇게 맘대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니, 그 이사를 여기 왔으면은 인사를 오셔야죠.
아니, 지금 우리가 처음 온 사람이 있으면 원래 있던 사람들이 인사를 하러 와야지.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어? 이거 여기 저기 보여야지. 로블록스 게임의 신 평학. 어? 우리 이길 수 있어? 우리 이길 수 있냐고.
야, 왜 남의 집에서 드럼쳐 너는?
김치.
아,
아, 진짜 정신없네.
맞짱.
여기에서 그러면은 오늘 누가 더 강한지 한번 우리 서열을 좀 정할 필요가 있어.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어? 이 빵은 자꾸 부스러기 떨어지게 뭐야 이거?
가.
다 따라와 그러면은.
라이벌에서 결투를 한다고?
그래.
아, 잠깐만, 잠깐만. 팀나빠 되겠어요?
되겠어?
아니, 아, 우리 팀 라이벌 못하는데?
아, 멜리 때문에 우리 질 것 같은데.
아, 우리는 흔한 남매님도 한번 이겼었다고.
그래, 못하면은 뭐 어쩔 수 없어. 고고프렌즈에 깔릴 수밖에 없어.
맞아, 서열 2위 되는 거지.
아니, 그럴 리가.
아니, 그쪽은 잘하는 사람 너무 많잖아.
야, 여기 뭐야, 레벨 1이야.
레벨 뭐야, 1 뭐야 이거 준브레드.
이거 tier 1이에요.
Tier 1?
왜?
우리 팀에는 이거 대회 준결승 모양몬이 있다.
아, 이거 뭐 실력 보여줘야 되나 이거?
모먼지 선에서 다 끝나겠다.
5대5 태그 매치 가자!
간다!
오케이.
나도 연습 엄청 많이 했어.
나도 여기 해야겠다.
야, 이거 뭐야?
뭐야,
야, 잠깐만, 맵 어디로 할래, 맵?
비가레나, 비가레나.
비가레나?
비가레나.
좋았어.
우리가 유리한 걸로 하는 거야.
그래.
오케이. 아, 뭐야? 아, 그런 뜻이었구나.
야, 첫 번째 누구냐? 야, 아름이다. 첫
나야? 누구야?
헐.
뭐야?
아, 내가 보여줄게.
아름아, 너 할 수 있지?
괜찮아, 내가 진짜 센 거 골랐어.
어.
오.
벨키님? 벨키님 그냥 바로 바로 할게.
가라, 아름아!
어딨어 벨키님? 야야야야, 이거 진짜
야, 떨린다. 이거 떨린다.
어딨어 어딨어 안 보여. 나 봤다, 나 다 봤다.
저기 있다,
벨키님.
야, 맞았다.
뭘 맞았어? 어딨어? 어딨어? 안 보이는데?
머리 위에.
아, 잠깐만.
뭐야?
야, 진짜 간다! 야, 여기 장난 아니야. 야, 진짜 잘해.
야, 너무 잘해.
야, 벨키님 너무 잘하는데?
보여주사.
백현이다.
어딨어, 어딨어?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야야야야. 오빠 보여줘.
야, 근데 좀 다른다? 나만 믿어.
오빠 믿고.
우리 1tier 준빵.
야, 다음 레벨 1이야, 레벨 1.
야, 빵 부스러기 어딨어? 빵 부스러기.
1tier 방패.
어, 1tier 방패부터 들어왔어.
어딨어, 빵 부스러기?
토스트 만들어버려.
자! 아, 부스러기 와봐. 잠깐.
형 1팩 1팩.
좋아, 좋아, 좋아.
레벨 227인데?
보여줄게, 보여줄게. 해볼게, 해볼게.
보자, 보자.
야, 좋았어. 야, 체력 떴다.
아야, 아야. 어디 계실까 이분?
내 명예가 달렸어. 누구야? 째리.
할 수 있어.
째리야, 째리.
째리가 은근 인정사정 없어.
그래, 그래, 그래. 째라 보여줘. 오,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저도 들고 왔는데.
뭐야?
나 막 사방에서 날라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우리 찌에리를.
아, 괜찮아. 우리 상대 이제 모양몬이야, 우리.
레전드 나왔다.
잠깐만. 어야, 랭커다, 랭커. 어떻게 이겨나?
랭커야, 랭커. 모양몬이 간다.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긴장해라 진짜.
봐주세요.
뒤에 발소리, 뒤에 발소리.
괜찮아, 사소해. 뭐야?
야, 진짜 잘하는데?
레전드, 레전드.
유기 활 보여줘, 활 실력.
와.
보여줘.
활 약한데, 활 약한데.
야, 그래도 우리 평화가 있어.
야, 그래, 평학이 있어.
진짜 너 할 수 있겠어?
오케이.
야, 와, 진짜. 좋아, 좋아. 보여줘.
야, 우리 컴퓨터도 바꿨다고.
컴퓨터 바꿔 평화를 보여줘. 좋아, 좋았어. 아, 마지막이다.
멜리건.
평학 발로 해, 발로.
멜리건.
멜리건.
멜리건. 멜리건. 멜리건. 멜리건. 멜리건. 멜리건.
야, 잠깐만.
무섭다, 무섭다.
야, 멜리건 뭐야?
뭐야 이거?
진짜
멜리가 왜 이렇게
대박.
뭐야?
뭐야?
어떻게 이럴 수
잠깐.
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한 판에서 한 판.
야, 나 알리건 간다 그럼 이번에.
알리건 간다.
알리건?
빵 부스러기로 만들어줄게.
오케이, 발사.
해체시켜버려.
야, 준부야, 너 소주를 벌써.
모조리 나 씹어먹었지? 어딨어?
어디 있어? 아, 너무 빠르지 않아?
어딨어? 여기 있다.
아, 야, 나와.
많이 때렸어, 많이 때렸어.
누구야?
아니, 매니건이다, 매니건.
좋았어.
야, 먼저.
절대 못 이겨.
아, 뭐야, 나 왜 무기가 나 왜 안 바뀌었냐?
다 썼어.
멜리건 어딨어?
아니야, 이 정도면?
와.
멜리건 어딨어?
벌써 이거 옆에 있다.
오.
이걸 이기네?
오케이,
회복.
오케이.
가자.
누구야? 여기다.
옆에 사운드.
형이야.
여기 있다.
잠깐만.
와! 와! 오케이.
아!
대박, 대박, 대박.
보여줘, 보여줘.
야, 어딨어, 어딨어?
뒤에.
어디야? 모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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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모님!
기다려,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야, 지혜 깐 거야?
뒤로 빠져.
모모님! 모모님! 모모님!
제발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오케이! 아, 형의 형의 평학, 평학.
기사야,
야, 평학 이제 말 안 한다.
평학 이제 집중, 집중.
아, 저걸 어떻게 피해?
와! 어떻게 맞췄어?
백이야, 기사의 그 원수를 갚아줘.
아, 좋았어.
벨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형이
야, 타 죽었다고?
쟤 피 별로 안 나왔을 거야.
벨키야 가자, 모찌 모찌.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와! 야야야야. 오, 대박.
왜 이렇게 체력이 많아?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점점 점점
벨키가 말랑파워를 이겼어.
벌써 매치 포인트야.
야, 괜찮아. 우리가 이기면 돼.
이제 평학, 평학, 일로 와.
손 풀렸지?
들어가자.
다섯 풀렸지?
어?
좋아, 좋아.
다섯 풀렸지?
어?
좋아, 좋아.
풀렸어, 평학.
한 방에 이겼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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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평학이 선에서 다 끝나겠다.
야, 다 끝내 그냥.
잠깐만.
야, 다 이겨버려.
야, 좋았어.
와.
좋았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겨?
아무리 그래도 제 팀장님인데 어떻게 제가 이겨요?
그럼 죽어. 그럼 포기하고 빨리 나가.
팀의 명예를 지킬지 <laughs> 잘 생각해.
와, 근데 진짜 쉽지 않아.
잘한다.
평안아, 너 뒷사람 믿으면 안 돼.
야, 그냥 평학이가 다 없애겠는데?
멜리건, 멜리건.
멜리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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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리건.
평학이 좀 잘 잡는데?
왜 이렇게 묵직해?
대박!
설마 설마 설마.
야, 절친이
설마.
도망가.
야, 친구 있다가 없어.
야, 이거 그냥 권총으로도 죽이겠다 이건가?
절교하는 거야 그냥.
렐렐렐렐 렐렐렐.
다시 나 간다.
반밖에 안 남았어.
준부랑 두 번째 만나는군. 와라 준부! 빵태로 만들어주마!
좋았다.
와, 평학이한테 이거 우리 안 되네.
잘한다 잘한다. 어, 제리가 먼저다.
어?
이번에
나다.
무서운 사람이야.
아.
아니야, 쟤라 그냥 씹어 먹어, 씹어 먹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부셔, 다 부셔. 안 먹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씹었다.
아니,
와, 와.
좋았어, 좋았어. 두 대 맞췄어.
별로 안 나왔어.
백기 뭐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빠 여기서 지면 진짜 실망인 거야.
와!
야, 뭐야.
좋아.
매니건은 복수.
나야, 나.
어딨어? 어딨어?
어딨지?
백희 복수로
야, 밑에 있다, 여기 밑에.
와! 와, 매니!
좋았어.
재장전, 재장전.
Oh my god.
재장전, 재장전, 오케이, 오케이. 재장전.
아, 백현 잘한다.
빵 부스러기 어딨어?
맛있는 세계 보인다.
빵빵.
야, 이러다 미세먼지 되겠어, 오빠. 뭐지?
하지만 상대는 평학이지.
주의를 부탁한다.
나 어디서 하신 거야?
이사야.
매님!
우리 질것 같아 이거.
매님. 매님!
어, 가자.
와!
와, 좋았어, 좋았어.
아, 나 이번에 뭐 하지? 아, 나 이번에 뭐 할까? 아, 나 이번에 뭐 하지?
아름님!
제일 잘하는 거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간다! 지금 누구야? 유기사야?
아, 그쪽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아름아,
봐주는 거 없어요, 아름님?
어딨어, 유기사님 어딨어?
여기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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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빵 부스러기 아까 안 죽었었어?
나와, 나와, 나와!
다크호스잖아, 다크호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밑에 있어.
말도 안 돼!
쏴!
죽어버려 준바.
뭐지?
잘했어, 잘했다.
잘했어.
에?
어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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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와, 와, 와.
야, 저게 진짜 딱 베이컨이지.
왔다, 우리 다크로스.
잠깐만.
야, 평학이가 나오면 야, 좀 든든하다, 야.
그래.
너무 무서워.
아, 좋았다.
야, 자아의 대결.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멜님, 멜님.
형의 뽀뽀 어디 갔어?
아이고, 공격당했다. 아, 병아, 너 정신 차려야 돼.
정신적 데미지를 주고 있어 지금.
벨키.
벨키님 잘해. 근데 벨키님 잘한다.
맞아, 맞아, 맞아.
벨키.
미쳤어.
와.
와.
요양원으로 돌아가세요.
그래, 밥 먹자, 밥 먹자.
냠냠 쩝쩝이.
야. 야.
벨키.
뭐야, 이거 먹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도시락 먹고.
흰고양이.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뭐야.
참.
제일 잘하는 사람 잡았는데.
어, 뭐야, 팀장님.
할 수 있어.
와, 2대1이야, 2대1.
우리 아직 여기 두 명 남았어.
좋은 참치 만들어버려, 몸을.
그래. 자, 할 수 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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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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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체력 없나 보다, 체력 없나 봐.
근데 어떻게 하지?
오빠 믿을게.
네, 없어요.
피었다, 피었다.
피 얼마 없어, 피 얼마 없어.
잘래.
아.
와, 진짜 막상막하였다.
와, 그러니까 진짜 짜릿했다.
그러니까 그 인사, 예, 인사 오면 먼저 인사하시라고요.
대박.
빨리 인사해요, 지금.
아, 진짜.
약간 명절날 세배하는 기분인데. 세배, 세배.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야, 이 사람은 여기 왜 있어?
야, 기분차.
뭐야, 몰랐어.
하나 둘 셋 하면은 안녕하세요, 팀 하는 거야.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아, 이리 오라고. 자, 하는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팀 나빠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빠입니다. 나빠입니다.
야, 오늘은 이겼지만 다음에 또 몰라. 진짜 완전 막상 막하였어.
막하였어.
너무 막상
다음에 또 한번 붙어요.
막상 막하야.
좋았어. 오늘 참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